안녕하세요. 정선 아우라지에 살고 있는 신정무입니다. 2023년도에 나온 서리태인데 지금 시간이 나서 차 안에서 기다림 속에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따로 시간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선별하는데 1kg 선별하는데 10분 이상이 걸립니다. 이 콩은 지금 이제 풍구를 돌려서 기계의 선별을 1차 과정에 마친 상태고, 지금은 육안 선별로 통해서 소비자한테 직접 가정에 배달되도록 직접 눈으로 썩은 것과 못생긴 걸 갖다 서로 골라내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서리 주문은 늘었는데 불구하고 작년보다 있어 가지고 전체의 어떤 수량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 가지고 두 가지로 파악이 되는데, 첫 번째는 경제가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있어 가지고 매년 이제 수확 주문량이 상당히 늘어나고 평소의 어떤 주문하고 같은 양을 유지되는데, 심지어는 요새 3분의 1을 주문한다든가 그런 어떤 걸로 봐서 경제의 어려움으로 안 먹는 걸로 하다 보니까 주문량이 상당히 줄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게 지금 이제 이 청자 5호 새바람콩이란 개발된 콩이 나오는데, 그 콩들이 농가에서 재배됨으로 인해 가지고 일반 옛날 재래종보다 수확량이 두세 배에 도달이 되고, 특히 재배에 상당히 하기 쉽습니다. 근데 재래종은 수확이 상당히 적을 뿐더러 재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농가들이 이 재배를 기피하고 있는 실정인데, 이 재래종이 아닌 신품종을 심음으로 해가지고 서리태 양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서리태 값이 떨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비자들은 서리태면은 같은 서리태를 생각하고 어떤 종류의 맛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값으로 있어서 이제 서리태를 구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개발된 어떤 서리태는 몇 년 동안 있어 가지고 이제 소비자들이 먹어보고 예전 그 맛하고 다르다 보니까 요사이는 반품 사례가 많이 일고, 그 일부 곡물상에서는 수매를 하지 않는다고 전화 문의를 안 한다고 해가지고 안내문까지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농민들은 팔 데가 없어 가지고 농협으로 해가지고 수매를 하고 있는데, 이 가격이 농협에서는 농민들이 팔 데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점점 더 떨어져 가지고 요사이는 이 청자 5호의 서리태의 소비자 가격이 아마 8,000원에서 아마 11,000원까지 아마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제가 팔고 있는 거는 키로당 14,000원에 팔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가격에 부담이 있고, 이 콩, 새로 구입하는 사람은 콩이 너무 비싸다는 판단을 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쌀들도 있어 가지고 이름 있는 쌀과 일반 쌀과 가격이 차이가 많이 있지만 콩은 검기 때문에 모든 걸 갖다 검은 콩을 갖다 서리태로 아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구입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이제 이게 재래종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제 재배도 어렵고 수량이 워낙 안 나오기 때문에 요새는 재배하는 농가가 상당히 많이 줄고 있고, 저도 내년에는 재배 면적을 지금 현재 2,000평을 짓고 있는데 한 500평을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가 콩의 원산지, 심지어 종주국으로서 상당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본래에 있어 가지고 콩들을 지켜나가지 못하고 새로 개발된 어떤 콩으로 해가지고 국민들의 어떤 식탁에 좋은 어떤 그 식감을 그 식감으로 사랑받지 못하고 도태되는 느낌이라 가지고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시 <clears throat> 기다리는 동안에 콩을 정선을 하고 있는데, 원래도 아마 콩이 10월 초순에 갑작스런 영하로 떨어지는 바람에 아마 잎에 있는 영양분이 콩 꼬투리로 다 가야 되는데 갑작스러운 날씨로 해가지고 이 콩이 알이 상당히 굵어야 되는데 그렇게 뭐 평소보다는 굵지 않고 평작의 어떤 크기로 아마 돼 있는데, 제가 1차 한 두세 번에 걸쳐서 그 콩밥을 지어본데 맛은 일품이다. 일품입니다. 맛에 관해서는 하나 제 콩에 대해서 자랑하는 거는 하나 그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전에 콩을 농사를 아마 전북에 아마 어디 지역에서 콩을 한 30년 생산하신 분이 이제 농사를 그만두고 서울의 목동에 있는 그 사위집에 와서 제가 주문한 콩을 먹어보고는 반드시 전화를 해주라고 그 요청을 받아가 전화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기가 30년 이상 농사를 지어 가지고 콩을 생산을 했지만 이렇게 맛있는 콩은 생전 처음 먹어본다고 너무나 훌륭하고 해서 전화를 반드시 해주라고 사위가 받아가지고 그래서 전화를 받은 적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콩에 대해서 그 호불호가 있지만 좋아하시는 분은 상당히 좋아하고 거의 드시지 않는 분은 드시지 않는데, 이 검은 콩에 대해서는 건강에 대해서 상당한 어떤 유용함을 갖다 많이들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원래는 2000평에 겨우 9가마 채 8가마 반 정도 생산했는데 주문이 한 7가마가 되고 한 두 가마는 아마 경제적 어려움이라든가 이 기존의 청자 5호나 새바람콩이 대량 생산됨에 따라 가지고 값이 떨어지는 바람에 상대적으로 제 콩이 비싸다는 인식으로 해가지고 아마 그 주문이 상당히 줄어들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서리태에 관해서는 저도 이제 주문 받은 만큼만 생산을 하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양을 줄여 가야 되고, 언제까지 이 서리태를 지어야 될지, 서리태 농사를 짓는 이유가 실제적으로 상당히 이 돈이 안 됩니다. 이게 재배가 어렵고, 근데 이 콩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격에 상관없이 항상 매년 사랑해 주셔 가지고 지금 그것 때문에 <laughs> 제가 이 콩의 서리태를 재배를 중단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상당히 매년 이때쯤 되면은 상당히 어떻게 내년에는 서리태를 유지해야 될지 면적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어쨌든 간에 저희 서리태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 콩은 600m 이상의 고지에서 산간 두메 산골에서 재배되는 산에서 거의 뭐 경사가 많은 산에서 재배되기 때문에 아마 거의 친환경적인 어떤 콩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와 달리 이 바람을 많이 맞고 이슬을 많이 맞고 자라는 콩이기 때문에 아마 지역적으로 다른 어떤 콩과 아마 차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콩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잠시나 이 쉬는 시간에 서리태에 대한 이 육안 선별을 하면서 영상을 찍어 보내드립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서리태에 대해서 많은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